사제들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를 파견하시고 주님께서도 선별된 사제들을 파견하신 것처럼 사제들도 선별되었지만 세상을 향해 세상을 위해 파견됐습니다. 하지만 사제들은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것을 특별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양들과 함께 양들을 인도하는 목자로서 양들이 그리스도를 알아듣고 그리스도를 따르도록 인도하는 목자가 바로 사제입니다. 평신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평신도다운 특성들이 무엇인가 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평신도들은 세속 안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교구 사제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들은 뭐겠어요? 세속 안에서 살아가는 그 평신도들과 함께 목자로 살아가는 일들이에요. 그러니 교구사제의 가장 중요한 특성들도 세속성이라고 이해를 해야 될 겁니다. 하지만 그 세속 안에서 양들을 인도하기 위해서는 세속 안에 살면서도 세속을 본받지 말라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제들은 미덕을 갖추는데 선량한 마음, 진실성, 강인하고 굳건한 정신, 그리고 변함없는 정의감과 친절을 가져라 하는 이야기들입니다. 또 필리피 4장 8절에서 나오는 것들처럼 참됨, 고귀함, 의로움, 정결, 사랑스러움, 영예와 덕, 칭송받는 모든 것을 지니도록 노력하라고 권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그 사제 직무에 대한, 그리고 사제에 대한 어떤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2장에서는 사제의 임무가 무엇인지, 다른 사제들과는 어떤 관계여야 되는지, 사제들의 배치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면서 사제들의 교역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제들은 하느님 말씀의 교역자입니다. 말씀을 선포한다고 하는 일, 복음, 하느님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사제들의 첫 번째입니다. 그것이 바로 설교를 통해서 복음을 전달하는 일들이고 생활에 적용된 말씀을 선포하는 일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하는 것이 설교, 곧 미사 안에서 이루어지는 강론입니다. 이 강론에 대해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강론은 성경을 주석하는 게 아닙니다. 강론은 교리를 해설하는 것들도 아닙니다. 강론은 어떤 그 간증을 하는 시간들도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강론은 뭡니까? 강론은 하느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일들입니다. 성경을 주석하고 그 다음에 교리를 해설하고 그 다음에 어떤 간증을 하는 일들이 하느님 말씀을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중요하지만, 그것이 하느님 말씀과 말씀을 전하는 일에 연관이 없다면 정말로 불쌍한 주인을 만드는 이상한 방법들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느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들을 강조합니다. 복음의 기쁨에서도 복음의 기쁨, 그 복음이 무엇인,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교회가 선포하는 세상의 어려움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바로 설명하는 것들이 강론의 중요성들을 이야기들을 합니다. 생뚱맞은 것처럼. 하지만 복음이 구체적으로 선포되는 방법이 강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교회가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4장과 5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들처럼 이렇게 복음을 선포하는 일들이 사제 직무의 가장 중요한 요소들, 임무의 중요한 요소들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임무는 신앙의 성사를 집전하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사제들의 임무는 성체성사와 성사를 집전하는 일들입니다. 주교의 축성으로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성사를 집전하는 것이 중요하고 칠성사를 거행하는 일이 중요한 일이 됩니다. 특별히 성체성사를 집전하면서 성체성사를 집전하는 권한을 누구한테 받았어요? 주교님으로부터 받았잖아요. 성체성사 집전 자체가 사제의 어떤 본질적인 특성들인 주교님들과의 연관성들을 드러내주는 표현들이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주교님들이 모든 신자들과 함께, 자기 백성들과 함께 미사를 봉헌하는 일들이 중요하지만 다 할 수 없으니까 결국은 누가? 사제가 미사를 봉헌하면서 누구를 현존시켜야 돼요? 내가 아니라 주교님. 교회의 목자이신 주교님을 대신해 갖고 주교님과 함께 이 성사를 집전하고 있다고요. 내가 이 권한을 누구한테 받았어요? 내가 미사를 집전하는 이유는 주교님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제의 존재가 결국 주교님의 현존들을 드러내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제는 신앙의 교사로서 신자들이 자기의 의무를 다하도록 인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회의 복음화가 이루어졌습니다. 100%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얼만큼이나 지속되겠어요? 새로 영세를 받으면 그 사람 또 복음화 시켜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끊임없이 교회가 쇄신되는 것, 교회가 하느님의 백성으로 완성되는 일들은 마지막에 이루어질 일들이고, 우리는 끊임없이 양성해야 되는 과정들을 거치게끔 됩니다. 젊은이들, 부부, 부모들에 대한 삶들을 돌보는 일들입니다. 각자 자기 존재가 온전하게 하느님의 백성으로 하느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돌보는 일들, 젊은이들을 위해서 해야 되고, 그 젊은이들이 하느님의 사랑을 이해했다면 이제 혼인의 친교 안에서 서로 온전히 내어주고 받아들여주는 그 관계 안으로 들어가면서 사랑이 성장을 하게끔 되고, 그 사랑의 성장을 통해 갖고서는 결국은 임신과 출산의 과정들을 통해서 부모가 되잖아요. 그러면 부모가 되면 사랑에 대한 양태가 또 바뀌어요. 그러면서 인간이 설명할 수 있는 가장 하느님다운 사랑이 뭐예요? 조건 없는 부모의 사랑이라고요.
이렇게 사랑이신 하느님이라고 고백하는 교회의 고백답게 우리 존재가 하느님처럼 사랑의 존재로 변화되는 과정들 안에서 끊임없이 하느님의 백성을 교육하는 일들이 사제에게 주어진 일들입니다. 그리고 보편교회를 지향하면서 교회적 생활과 이해를 도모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제들은 다른 사람들의 관계들도 중요합니다. 특별히 주교님과 그 관계는 더욱 중요합니다. 주교님과 함께 그리스도의 유일하고 동일한 사제직과 그 직무에 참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주교님들에게만 중요한 직무가 있고 사제들의 교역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사제들의 교역이 곧 주교님들의 직무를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설사 다른 범주와 다른 단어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주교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내용들과 사제들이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교역은 내용이 같습니다. 축성과 사명의 일치 자체가 위계적 결합들을 요구하고 있고, 주교님은 사제를 필요한 협력자와 고문으로 여기고 사제는 사랑과 숙명으로 주교단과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제들은 자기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자기 주교 아래에서 사제단을 구성하면서 사제단으로 살아갑니다. 사도적 사랑, 직무와 형제의 특수한 유대를 통해 갖고 서로 함께 연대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사제단이 서로 연대할 때 결코 사제 혼자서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끔 됩니다. 뭐죠? 나 혼자는 절대 할 수 없는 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혼자 할 수 없는 일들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사제 나가 하는 일이 아니라 사제단 우리가 하는 일은 내가 할 수 없는, 결코 할 수 없는 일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연대하는 일들은 중요합니다. 사제와 평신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와 스승의 임무를 사제가 수행을 하지만 서로 형제와 같은 사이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평신도의 품위와 사명과 고유한 역할들을 인정하고 촉진시키는 역할들이 사제들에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형제와 같은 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우리 맞짱 뜨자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인간관계들은 항상 권리와 의무들이 존재해요. 그렇죠? 권리와 의무들이 존재를 하게끔 되고, 근데 그 권리와 의무들이 부모 자식 간에도 권리와 의무가 존재하고 심지어는 부부 간에도 권리와 의무가 존재하는데, 권리와 의무가 존재하지 않는 관계가 뭐죠? 친구. 근데 모든 게 다 돼요. 그래서 아무런 권리와 의무가 없음에도 친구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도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도 예수님 하느님의 자녀라고 그런다면 예수 형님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텐데 그렇게 안 부르고 예수님은 우리를 벗이라고, 어떠한 권리도 의무도 없지만 벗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게 가장 큰 사랑이라고 하는 그 사랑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그렇게 대하세요. 근데 우리는 서로 형제라는 거예요. 그럼 형제 안에서는 어떤 권리와 의무가 작동을 할까요? 형제 관계 안에서는 권리와 의무를 공유해요.
형제이기 때문에 요구하거나 형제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게 없어요. 형제는 함께 권리를 갖고 함께 의무를 수행하게끔 됩니다. 이게 평신도와 사제의 관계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아까 이야기를 했던 것들처럼 일반 사제직과 보편 사제직 안에서 교회의 직무를 수행하는 독특한 특성들을 사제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존중하는 것과, 또 한편으로는 이 하느님의 백성을 통해서 하느님이 특별히 이루시려고 하는 일들, 그것들이 무엇인지를 섬세하게 바라보고 그 은총들을 찾아내서 촉진시키는 일들이 사제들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공동성과 진리를 수호하며 신앙을 돌보는 일들이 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제들은 여러분들 스스로도 어떤 예언직, 왕직을 수행을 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도 왕직을 가지고 있는 봉사자들이에요. 하지만 사제들은 그 봉사자들을 돌보는 또 다른 봉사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목자의 목자라고 어떤 이름을 붙이면서 사제들의 직무를 해석하는 그런 설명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나아가야 되는 존재가 바로 이 평신도와 사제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사제들의 배치는 어떤 교구들은 성소가 많을 수도 있고 어떤 교구들은 성소가 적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보편적인 마음들을 가져야 되고 사제 성소의 양성을 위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됩니다. 근데 사제들이 존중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젊은이들이 사제직에 자기의 마음을 낼 수 있을까요? 이 사제직의 마음을 내기 위해서는 교회도 교구도 그 다음에 본당도 함께 마음을 내고 가정 안에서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사제직이 존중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써야 되는 일들입니다. 또 사제의 생활이 아까 그 교육과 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었었는데 교육이 앞에 나오는 이유는 생활보다 교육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세상을 본받지 마라 하는 이야기들도 함께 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사제들이 거룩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사제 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는 겁니다. 그래서 완덕을 추구해야 될 임무가 있다. 왜냐하면 봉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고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사제직의 은총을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완덕에 나아가야 된다는 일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따름으로써 우리는 의화의 직무를 수행함으로써 완덕을 추구할 수 있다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사제들에게 주어져 있는 사제직, 예언직, 왕직의 직무를 수행함으로써 사제들은 성화될 수 있다는 이야기들입니다. 근데 사제가 세속 안에서 살아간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제 안에서 거룩함을 추구하기는 너무 어려운 일들인 것처럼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제들이 또 한편으로는 거룩해진다고 얘기를 하면서 양들을 안 돌보는, 직무에 충실하지 않은 일들이라고 그런다면 이게 합당한 일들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직무와 생활은 함께 합쳐질 때 사제들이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의 교육자로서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고 미사성제를 봉헌하고 고해성사, 성무일도, 사람들을 위로하고 직무에 투신함으로써 그 성덕이 증진된다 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외적인 행동과 내적 생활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목자적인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사제의 정신이고, 하느님의 뜻을 식별하고 주교님과 일치하는 노력들을 갖는 것, 이것이 완덕의 성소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겸손과 순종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는 부담한 결심이 필요하고 식별과 봉사가 필요합니다. 근데 하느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는 귀 기울여 들어야 되고, 귀 기울여 듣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이 모든 지혜의 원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귀 기울여 들어야 되고 상대방의 권리를 존중할 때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목소리를 낸다 하더라도 우리 식별의 기준은 하느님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의 뜻을 사제가 품고 있어야 온전히 식별하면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게끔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함께 신뢰를 가져야 정말로 자발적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신 생활도 사제의 영적 요구의 특별한 요소들입니다. 목자적인 사랑을 표현하고 영적 풍요의 원천이 되고 그리스도께 헌신하면서 갈림없는 마음들을 살아가는 것이 독신 생활입니다. 그리고 신적 생명을 낳는 일에 봉사하는 것이고 하느님과 사람을 위한 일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비한 혼인을 상기시키는 서원들이기 때문에 이 서원에 충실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세상이 중요하고 세상 안에서 살아가야 되지만 세상과 재화에 대한 올바른 태도로서 청빈이 필요합니다. 세속적인 걱정에서 해방되는 태도들이고, 사제들에게는 자신의 예배, 하느님께 드리는 예배, 이웃에 대한 자비, 자선, 그리고 교회 생활의 유지를 목적으로 보수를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제들의 생활을 위해서 영성 생활을 돕는 성경과 성찬례, 그리고 그 영성적인 삶에 대한 이야기들이 강조가 되고, 또 학문을 연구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점점 더, 옛날에는 한 50년 전만 하더라도 엘리트 그룹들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전문가 그룹들이 많이 생겨났고, 그 전문가 그룹들과 함께 하느님에 대한, 신앙에 대한 이야기들을 선포하기 위해서 사제 스스로도 적절하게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되고 지식이 성장해야 됩니다. 공정한 보수와 충분한 휴가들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 교회법과 국가법을 고려한 어떤 공동기금들을 마련하라는 내용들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사제 생활이 어렵다 하더라도 용기를 잃지 마라. 왜냐하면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함께 계시고 하느님의 전능한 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직무에 충실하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맨 마지막 장 마지막으로 제시하는 말씀이 이겁니다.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하는 얘기인데 한국에서는 이 단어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세상을 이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 말들이 어떻게 적절하게 번역할 수 있는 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을 정복을 해갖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완벽하게 악을 굴복시킨 상태가 이 이겼다라는 내용들입니다. 불이 꺼졌다가 바람이 일면 다시 불이 붙는 그런 것들이 아닌 그 말씀을 사제들의 격려의 말씀으로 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어렵다 하더라도 내가 세상을 이겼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사제들 용기를 내서 살아가는 것들이 살아가라는 말씀이 결론과 격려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 사제 교령을 이해하는 새로운 시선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교회 쇄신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사제품을 받은 이들에게 그 사명이 맡겨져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교의 거룩한 서품과 파견으로 말씀을 선포하고 성사를 집전하고 교회 공동체에 봉사하는 공적인 사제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고린토전서의 말씀처럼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 사도직의 증표가 바로 이들에게 부여된 임무이고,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신 것처럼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이 이 사람들의 임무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종의 모습을 취하셔서 자신을 낮추셔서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신 것처럼 교회와 주교에게 순명함으로써 하느님이 맡기신 그 사명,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들을 이루는 것이 이 사제들의 삶입니다. 탁덕이라고 하는 직분이 정말로 어떤 주교가 아니라는 뜻으로 보잘것없거나 아니면 새로운 공의회가 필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이 탁덕의 직분에 맡겨진 정말로 직무의 위대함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사제들이 그런 직무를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바라봐주는 사람들을 통해서, 특별히 신자들을 통해서, 공의회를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제들이 그 품위들을 자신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교와 하나 돼서 그리스도의 유일하고 동일한 사제직과 그 직무에 참여하는 사제들이 누굽니까? 사제들의 생활과 직무와 생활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 직무와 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살 것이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주교님들의 협력자로서 하느님 나라, 그리스도의 몸, 성령의 궁전을 세우는 이들이 자신의 품위와 자신의 임무의 중요성들을 깨닫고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함께 이 공의의 과정들을 통해서 그 충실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그 사제의 충실함과 같이 여러분들 안에 그 사제직을 수행해야 되는 의무가 있다는 것들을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우리는 이러한 어떤 그 사목적 쇄신, 교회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그 교황과 주교단의 공동체성, 그리고 신앙의 현재와 그리스도교회의 일치, 평신도 사도직의 활성화, 그리고 성직자와의 동반의 관계, 교회 생활 안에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했었던 이 공의회를 온전히 알아차림으로써 이 공의회가 우리 삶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되기를 바라시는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님과 함께 어떤 교회 실현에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친 기도 영광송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수고하셨습니다.